멘토링 읽어주는 여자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H-점프스쿨 오 기 해외 탐방단 멘토링 읽어주는 여자들의 저는 영이,
찐이?
비비입니다.
아, 어, 한 명이 어디가?
시리야?
네, 부르셨어요? 시리입니다.
저희가 유월 이십오일부터 칠월 이일까지 샌프란시스코 일대를 방문했는데요. 정말 많은 멘토님을 만나 뵀었죠.
네, 맞아요. 저희 어떤 멘토님들을 만나 뵀었죠?
와, 정말 유익한 시간이었네요. 비비씨는 어떤 멘토링이 가장 기억에 남아요?
저는 페이스북 천인우 멘토님.
아, 아, 너무 좋아요. 결혼은?
저는 페이스북 멘토링이 정말 기억에 남는데요. 그 유명한 페이스북의 근무 환경을 실제로 보고 또 멘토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어서 정말 신기했어요.
맞아요. 정말 디즈니랜드 같았죠. 거기서 근무한다면 없던 창의력도 생겨날 것 같아요.
저는 웨이모에서 자율주행차가 실제로 돌아다니는 걸 보고 정말 신기했는데요. 티비 광고 보는 줄 알았어요.
아, 웨이모 하니까 생각난 건데 열기구에 와이파이 기기를 실어서 접속 지역을 확장시키는 프로젝트 룬도 있었잖아요.
이렇게 그때의 멘토링을 떠올리니까 정말 저희만 보고 있을 수 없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렇다면 저희와 함께 영상을 보실까요?
보실까요?
구글 멘토링 진행은 강석희 장학생이 맡아서 했잖아요.
네, 맞아요. 정말 잘해주셨죠. 보통 겸손한 태도를 미덕으로 여기는 우리나라와 다르게 미국에서는 자기 피알을 중요하게 여긴다고 말씀해주셔서 많이 다르다고 느꼈어요.
맞아요. 적극성이 중요하다고 말씀하시면서 소위 스펙이라고 불리는 이력서, 성적표, 학점이 아닌 다른 방식으로 어필해야 한다고 강조하셨어요.
시리야, 감동 많이 받았니?
네, 많이 감동받았습니다.
아, 그런데 저는 토킹포인트 멘토링도 정말 기억에 남는데요.
토킹포인트의 이미재 멘토님이었죠. 영어로 소통이 어려운 학부모를 위해 학생의 알림장을 번역하는 어플을 개발하다니 대단하신 것 같아요.
멘토님이 어렸을 때 영국에 살면서 언어적인 어려움을 겪으셨는데 그 경험을 바탕으로 토킹포인트를 설립했다고 하셨죠.
와, 저였으면 그랬었지 하고 회상하고 말 텐데 다른 사람의 어려움까지 공감하신 거네요.
요즘 한국에도 다문화 가정의 아이들이 늘어나고 있는데 토킹포인트 같은 어플이 있으면 정말 좋겠어요.
그래서인지 많은 장학생들이 귀국해서 토킹포인트 후원에 동참했다더라고요.
와, 이렇게 장학생들을 통해 선한 영향력이 이어지다니 바람직하네요.
아, 그리고 우리 마지막 날에 베질루션에서 봉사를 하고 공원에서 스타트업 멘토님 두 분을 만났었죠? 장기영 멘토님은 한때 한국을 휩쓸었던 포켓몬고에 참여했다고 하셨어요.
네, 한국에서 학부를 졸업하고 외국에서 석박사를 취득하셨는데 비슷한 진로를 꿈꾸는 장학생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멘토님께서는 본인께서 받았던 도움을 언급하시며 자신의 능력을 제한하지 말라는 조언을 해주셨죠.
변임주 멘토님께서는 리더십에 대한 언급을 해주셨는데요. 리더는 사람의 성향을 잘 파악하고 또 어떤 것에 반응하는지 촉각을 곤두세워야 한다고 하셨어요.
멘토님께서 실패했던 경험을 말씀해 주신 것도 도움이 됐어요. 그 부분에서 팀의 중요성을 깨달았다고 하셨죠.
이렇게 영상을 보니까 해외 탐방 멘토링의 기억이 새록새록 떠오르네요. 미국에서 일하고 계신 한국 멘토님들의 이야기를 들으며 저희 장학생들도 한 뼘 더 성장했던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변임주 멘토님께서는 열심히 했는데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더라도 좌절하지 말고 스스로를 칭찬하며 긍정적으로 생각하라고 하셨는데 전 이게 마음에 와닿았어요.
아, 저도 그 말씀을 듣고 정말 마음에 깊이 새겼어요. 이번 해외 탐방 덕분에 미국에서 일하는 멘토님들도 보고 많은 걸 깨달았고 큰 꿈을 갖게 된 것 같아요.
멘토님들 모두 본인이 하시는 일에 대해 자신감을 갖고 계신 것 같아서 정말 부럽고 본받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저도 노력해서 내 일에 확신을 갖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저는 사대생이라 교육 쪽만 바라보았는데 실리콘밸리에 가서 아이티를 배울 수 있어 색달랐어요. 편협한 생각에서 벗어날 수 있었던 즐거운 해외 탐방이었어요.
자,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 매니저를 구독, 구독 me, follow, follow me.
구독, 구독, 팔로우,
<laughs> 나 이거 쓸래.
이 영상을 통해서 보신 여러분들도 저희가 느낀 바에 공감하시면 더할 나위 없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저희는 이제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
안녕!
이집 멘토링 괜찮네. 잘하네.
저기요.
둘 중 하나.
엔지 나셨어요. 다시요. 둘, 셋.
하나,
저기요.
저기요?